안녕하세요. 오늘은 송내고의 여신 조, 너는 조다슬기 하자. 조다슬기를 모셔봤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 우리 조다슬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은 송내고 전교 1등이시고요.
너무 이름 밝히는 거 아니야?
그리고 미모 원탑에 그리고 항상 야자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십니다.
네, 맞아요.
멋있죠?
맞아요, 사실.
남자친구 자리는 공석입니다. 언제든 환영, 언제든 환영입니다.
좀 슬프네.
네, 이제 끝. 바이. 또 왔어요.
<laughs>
그리고 내가 아까 영상 보고 느낀 건데 내 목소리가 너무 커서 너가 뭐라는지 한 개도 안 들려.
응.
그래서 내가 좀 목소리를 좀 낮출게.
나 너무 빨개.
알겠지? 예뻐. 모의고사 풀고 계세요. 하하.
과연 과탐을 몇 등급 받을 수 있어?
1등급.
죽어도 못해.
<laughs>
<laughs> 그냥 불가능의 영역이야, 거기.
아니,
잠은 그냥 자야겠다.
다음 시간 뭐예요?
생명,
영어. 저는 국어요.
생명이요.
생명이.
<laughs>
<laughs> 아니, 너 진짜 귀가 어떻게 됐나 귀를 열고 다녀야겠어.
와,
내가 효진이 보고, 야, 효진아, 나 지금 다솔이한테 가는데 다솔이랑 친해지길 바래 찍을래? 했는데 다솔이가 나 싫어해 해서 그냥 나 혼자 왔어.
잘했어.
<laughs>
난 도망갔을 거야. 난 못하겠다.
난 못하겠다. 나 쌍꺼풀 생겼다?
그니까.
나 이거 이상해. 이렇게 지워다 생긴다?
고정이야, 이제.
큰일 났어.
좋지 뭘.
망했어.
어, 제발.
<gasps> 나 갈게.
<laughs> 빨리 갔으면.